이번 주에 어, 코인게코에서 이천이십삼 년 동안 lobbying에 가장 돈을 많이 쓴 회사들을 list up을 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는 어, 소식이어서 들고 왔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아무래도 <laughs> 그랬다. 이번 주에 General News, 그 다음에 Ecosystem News, 그 다음에 이번 주 특히나 프로이, 아, fraud나 exploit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raise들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neral News에서는 저희랑 막 엄청 많은 상관은 없지만 확실히 샘 올트먼이랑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뉴스가 정말 저희 space에도 많았다. 그리고 어, 블랙록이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어, 신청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 ETF 소식들도 계속 업데이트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운트 곡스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다시 cash repayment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소식들이 전해졌고 그 한국의 pension fund, 제가 보니까 연금 운용본부 기관 아닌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여기 펀, pension fund에서 이십 million의 코인베이스 stock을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코인데스크 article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얼마나 우리 industry가 좀 TradFi에서 인정받는지에 대한 글을 적었었는데 재밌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비에 밀레이라는 어, 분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이분이 원래 비트코인을 월, 좋아했던 사람들이어서 이분이 대통령이 됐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서 비트코인이 한 삼 퍼센트 랠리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한 번씩 보고 오는 어, like 피디에프이긴 한데 그 코인매트릭스에서 내는 State of the Market이라고 해서 시장 전체의 metric을 한 번에 정리를 해주는 그 링크거든요. 근데 좀 워낙 뭐가 많아서 사실 meaningful한 connection을 만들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네, 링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핀테크 뉴스이긴 한데 어, 저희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이피 모건이랑 아폴로 글로벌에서 그 토큰화된 포트폴리오 management solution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완전 crypto native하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좀 crypto가 어떻게 웹투 side에서 apply 될 수 있을지 어, proof of concept를 냈는데 어, 어떻게 하는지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저도 읽어볼 예정이고요. 또 불리시라는 crypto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가 코인데스크를 인수했어요. 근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저번 주에 Foresight Ventures에서 The Block이라는 그 미디어 그 like company를 인수했잖아요. 그리고 코인데스크는 팔월 달에 거의 사십오 퍼센트의 직원을 자른 상황이어서 이게 또 많이 약간 언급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Ecosystem 뉴스에서도 뭐가 많았는데 일단 비트코인 halving이 내년 사월 달에 있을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앞두고 hash rate가 all-time high를 찍어서 저 industry 아직 살아있다, 이런 소식이 좀 많이 보였었고, 또 셀시어스가 원래 이제 lending이랑 staking에서 mining 쪽으로 pivot을 조금 조금 하고 있긴 했는데 이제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mining에만 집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어, announcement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발란치의 accelerator인 Colony Lab라는 곳이 아발란치 ecosystem에 ten million을 investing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또 솔라나 에프엠이라는 팀이 Block Explorer를 어, 만들고 있대요. 근데 여기는 일단 이름은 퀀텀이고 원래 Block Explorer라고 한다 해도 그 너무 많은 정보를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 읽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readability를 최우선으로 해서 어, 최대한 간단하게 좀 읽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좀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Aave Companies가 아바라로 rebranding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베라는 이름을 완전 버리는 건 아닌데 아베 프로토콜, 아바, 아베 랩스 이것만 그 이름을 유지하고 이 모든 게 이제 아바라라는 이름 밑으로 들어간다. 근데 이 announcement를 하면서 그 Ethereum Based Wallet Family라는 지갑 팀을 인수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가 십이월 달에 어, 그 Aave Companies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 메타버스 게임 어플리케이션을 인수한 이후로 이게 또 첫 번째, 아, 두 번째 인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어, 너무 웹쓰리 native 하지 않고 글로벌한 audience한테 우리가 이제 글로벌한 audience를 위해서 어, 우리는 ecosystem을 만들어 갈 것이다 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새로운 on-chain payment protocol을 어, 출시했다고 해야 될까요? Like introduce 했는데 이름은 Coinbase Commerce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 약간 universal standard를 만들어서 최대한 on-chain payment가 간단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들고 나온 거고, 제일 핵심은 일단 volatility 없이 유에스디씨를 어, convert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하면서 다시 한번 얘기했던 게 이제 on-chain이 on-chain is the new online. 그래서 최대한 쉽게 어, 어, 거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like random인데 그 파키아오의 non-profit이 시베리움에서 fundraising이랑 operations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몰랐었는데 이십일 년도부터인가? 네, 시브랑 계속 뭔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fraud랑 exploit가 워낙 많아서 잠깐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 바이낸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씨지가 일단 씨이오 자리에서 step down 했고 어, 여러 가지 어, 과정 속에서 일단 fifty million dollar fine을 내면서 네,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아서 어, 넘어갈 건데 재밌었던 건 degen들은 이렇게 좀 어, 힘든 시간들에도 silver lining을 찾는다라고 하면서 씨지랑 탱이라는 토큰이 어, trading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like eighteen thousand percent, fourteen thousand percent 올라가지고 와, 미친 듯이 trading 됐다고 하더라고요. 재밌어서 들고 왔습니다. 씨지는 뭐 당연히 씨지 얘기를 하는 거고 탱은 어, 새로운 씨이오의 이름을 따서 만든 토큰인데 하여튼 오늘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저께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그래서 재밌었습니다. 네. 어, 나머지는 진짜 그냥 ecosystem에 너무 exploit가 많아서 좀 들고 왔던 건데 일단 이전에 빗썸 최 회장님께서 일단 네, prison sentence를 받으셨고 또 페널티를 받으셨, fine을 받으셨다. 그리고 KyberSwap에서 forty-eight million이 이제 drain이 됐고 그래서 해킹을 당했고 저희가 잘 알던 후오비로 알던 그 에이치티엑스라는 crypto 거래소가 또 exploit를 당해서 eighty-five million을 어, 잃었고 또 크라켄이 지금 에스이씨에서 공격이 들어와서 어, 우리는 무조건 싸우겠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직 진행 중인데 그 비트렉스라는 crypto 거래소가 다음 달에 지금 미국 규제 상황이 너무 어려워져서 셧다운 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커뮤니티 겸 raise를 한번 볼 건데 저는 계속 보였던 게 Blast 얘기였어요. 그래서 Blast에 대해서 일단 굉장히 controversial 한 게 맞는 것 같고 음, 여기가 엘투인데 이게 트위터 이름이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떤 케이오엘들은 아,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고 어떤 케이오엘, 어, 어떤 DeFi user들은 이거 완전 사기 아니냐. 근데 또 하필이면 패러다임이랑 스탠다드 크립토가 투자를 들어가서 더 이제 브이씨들과 프로젝트의 약간 사기단 느낌으로 조금 커뮤니티에서 이야기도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될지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링크해둔 thread는 아, Blast 너무 좋아, bullish해에 대한 thread이고 지금 보이시는 밈은 이거 완전 사기야 라고 하는 <laughs> 밈이어서 근데 그 두 개가 두 가지의 opinion을 트위터 들어가자마자 아마 다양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aise를 보자면 일단 Panoptic이라는 팀에서 seven million seed를 raising 했고요. 근데 이게 follow-up investment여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aga라는 팀에서 일단 여기도 추가 five million raising을 했는데 it's a gaming protocol. 어 근데 여기가 Placeholder, Longhash 이런 팀들이 투자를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왔고 Sleek이라는 팀이 five million seed raising을 했는데 여기가 ownership economy를 제일 자기의 약간 모토로 삼고 나온 팀이에요. 그래서 blockchain powered social media를 곧 출시할 예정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는 Binance Labs, Shima, Spartan, Symbolic, Big Brain Holdings 등이 투자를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유명한 거는 샘 얼트만이 이거 카드 들고 있는 걸로 제일 유명한데 그 엔에프씨 네트워킹 카드, 엔에프씨 그 명함이랑 Creator Monetization 앱, 곧 출시할 Creator Monetization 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Bazooka Tango라는 gaming 스튜디오에서 이제 Shardbound라는 게임을 출시를 예고하면서 five million raising을 했는데 여기는 멀티플레이어 게임이고 trading card element도 있으면서 디지털 collectible side로 약간 edge를 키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Bitcraft, 알더블유 쓰리 Ventures, 어, Spermoin 등 투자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Baton이라는 music 스타트업인데 여기가 four point two million을 raising을 했는데 Bitcraft, Techstars 이렇게 등 투자를 들어갔고 저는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게 music collaboration protocol 회사예요. 그래서 아티스트랑 프로듀서랑 매니저랑 막 캐러, 어, category administrators 등이 올라와서 자기의 미공개 음반을 공개를 하고 이제 같이 collaborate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플랫폼을 만드는 과정이고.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게 좀 저희가 생각하는 블록체인의 굉장히 intrinsic한 value들이어서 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Taproot Wizards라는 프로젝트가 여기는 비트코인 Ordinal 어, 프로젝트인데 seven point five million raising을 했고 그 Standard Crypto, Geometry 이렇게가 투자를 들어갔습니다. 스타크웨어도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는 자, 자세히는 안 봤는데 지나가면서 Trame이라는 곳이 씨피지 클럽을 인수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 씨피지 클럽이 어, accelerator인 걸로 알고 있어서 또 원케이엑스가 backing하고 있다고 하니 무슨 소식인지 저도 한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That was all for this week. Thank you.